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중구청이 사전 예고 없이 체조팀을 해체하기로 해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북구의회가 지역에서 처음으로 각종 위원회의 정비를 위해 관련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이십여 년 만에 찾아온 이월 한파에 독감이 크게 유행하고 있습니다. 세계 사 대 뮤지컬인 미스 사이공 울산 공연이 이만여 명의 관람객을 동원해 울산 공연 사상 최다 관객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삼일 월요일 ubc 굿모닝 울산입니다. 울산지방 오늘은 오전 한때 진눈깨비가 날리다가 오후 들면서 제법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며 비는 저녁 들면서 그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 점 삼 도에 낮 최고 오 도에 머물겠으며 내일은 흐린 가운데 일 도에서 팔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울산 기상대는 수요일부터 다시 추워지겠으나 지난번과 같은 한파는 없을 것이라고 예보했습니다. 십구 대 총선에 나서는 새누리당 현역 의원들의 화두는 바로 소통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막론하고 유권자들과 소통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선우석 기자입니다.
칠십 대로 들어선 고령의 최병국, 강길부 두 의원은 유튜브를 통한 젊은 층과의 소통에 발벗고 나섰습니다. 남구갑의 최 의원은 유명 트로트 가수의 노래를 패러디한 익살스러운 동영상을 지난달 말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울주군의 강 의원은 울산공업센터 지정 오십 주년을 기념해 울산을 알리는 카드회사 광고 패러디물을 올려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오프라인을 통한 유권자들과의 소통 강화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평신.
중구의 정갑윤 의원은 당원협의회 산악회원 삼백여 명과 함께 무룡산 등산을 통해 시산제를 지내고 이번 총선에서의 선전을 다짐했습니다. 남구을 김기현 의원은 청소년 세대 공감 토크를 열어 사회 첫발을 내딛는 고등학교 졸업생과 재학생 그리고 대학생 새내기들과의 공감대 형성에 나섰습니다. 동구의 안효대 의원은 주말 동안 관내 고등학교 졸업식에 참석한 데 이어 현대중공업과 협력업체 이공삼공 세대와의 간담회를 통해 젊은 세대와의 소통 기회를 가졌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유권자들과의 소통 부재라는 숙제를 안고 또다시 십구 대 총선에 나서는 새누리당 현역 의원들의 이 같은 소통 노력이 유권자들에게 과연 어떤 평가를 받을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북구의회가 울산에서는 처음으로 각종 위원회의 난립을 막기 위해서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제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조례안에는 여성과 장애인을 위원회에 포함하고 같은 위원이 세 개 위원회를 초과해 참여할 수 없도록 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울산시와 다섯 개 구군에는 현재 삼백삼십여 개 위원회에 오천여 명이 위원으로 위촉돼 있지만 상당수가 유명무실한 데다 회의 수당으로만 사억여 원이 지출되고 있습니다. 중구청 체조팀이 창단 십사 년 만에 해체하기로 했습니다. 느닷없는 결정에 코치와 선수들은 오갈 데 없는 처지가 됐습니다. 조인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의 최고령 체조 선수 서른여섯 살 이금복 씨는 훈련장을 바라보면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올해부터 선수와 코치를 병행하며 지도자 생활을 꿈꿨지만 느닷없는 팀 해체 통보로 지금은 실업수당을 신청한 신세가 됐습니다.
선수들이 갈 곳이 없거든요. 다른 실업팀에서도 이제 다 계약이 끝났고 갑자기 이렇게 팀을 해체해버리면은 이제 나머지 선수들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건지 도대체.
이 씨와 같은 처지인 코치와 선수는 모두 네 명. 중구청의 갑작스런 팀 해체 결정으로 다른 팀으로 이적할 기회조차 잃었습니다. 이로써 울산의 유일한 실업팀인 중구청 체조팀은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창단한 이래 십사 년 만에 해체됐습니다. 중구청은 오 년 전 감독의 공금횡령 비리 이후 비정상적인 운영과 성적 부진이 해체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전국 체육대회 최근 삼 년 동안 성적도 부진했습니다. 네, 그런 차에 그 국민 전체가 응원할 수 있고 또 이런 실업팀에 동참할 수 있는 생활체육 활성화 종목으로.
딱한 처지에 놓인 체조팀 선수들과는 달리 여고부양 펜싱 선수는 기사회생한 사례입니다. 입단하기로 했던 펜싱팀이 해체되면서 오갈 곳이 없었지만 팀을 없앤 지자체의 도움으로 새로운 둥지를 틀게 됐습니다.
갑자기 이제 서울시장이 바뀌면서 팀이 이제 뭐 갑자기 이제 그런 식으로 되어버리니까 얘가 이제 그것도 갈데 없이 붕 떠가지고 다른 실업팀이나 이렇게 연락을 해보고 부산시 쪽에 또 자리가 하나를 마련할 수 있는.
팀 해체 결정이 옳았든 옳지 않았든 최소한 선수들의 장래에 대한 배려는 있었어야 했다는 지적입니다. ubc 뉴스 조희도입니다.
정부가 추진 중인 국립산업기술박물관을 울산에 유치하기 위한 범시민운동이 본격화됩니다. 또 이 밖에 한 주간의 울산 지역 일정을 윤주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업기술박물관 울산 유치를 위한 범시민운동본부가 오늘 울산 상공회의소 칠 층 대강당에서 공식 출범합니다. 범시민운동본부는 앞으로 산업기술박물관 울산 설립의 당위성을 정부에 전달하고 시민들의 의지를 결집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박맹우 시장이 자원 외교를 위해 내일부터 구 일 동안 남미 콜롬비아를 방문합니다. 박 시장은 석유도시 토론회에 참석한 뒤 콜롬비아 대통령과 보고타 시장을 만나 울산과의 에너지 교류 협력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에, 요 지역은 전체적으로 어, 집입니다.
중구 구민문화센터가 내일 기공식을 갖고 사업 추진 칠 년 만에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갑니다.
그린벨트 구역이고 지금 성안동이 이렇게 있고.
중구 성안동 혁신도시 부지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규모로 건립될 구민센터는 체육관과 다목적 공연장 등을 갖추고 내년 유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함지훈의 복귀로 연승가도를 달리고 있는 프로농구 울산 모비스가 이번 주 두 차례 홈경기를 갖습니다. 울산 모비스는 홈팬들의 응원에 힘입어 오는 십육 일 케이씨씨전과 십팔 일 삼성전을 승리로 장식해 오 위 도약의 발판으로 삼겠다는 각오입니다. ubc 뉴스 윤종입니다.
어제 낮 한 시 구 분쯤 울주군 삼동면의 한 공장에서 불이 나 공장 외벽과 차량 일부를 태워 소방서 추산 삼백팔십만 원의 상당의 재산 피해를 내고 십칠 분 만에 꺼졌습니다. 소방서는 공장 근로자가 용접 작업을 하다 불티가 폐지로 옮겨 붙으면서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또 오후 세 시 사십이 분쯤 울주군 두동면의 새남구 전수관에서 배선용 차단기 누전으로 추정되는 불이 나 이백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세계 사 대 뮤지컬인 미스 사이공 울산 공연이 이만여 명의 관람객을 동원해서 울산 공연 사상 최다 관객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에 따르면 어제 마지막 공연까지 관람객은 이만 오백여 명으로 문예회관 단일 공연 사상 최다 관객 수로 기록됐습니다. 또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어제까지 월요일을 제외한 십오 일 동안 공연돼 울산 공연 사상 최장기 공연 기록도 갈아치웠습니다. 이 밖에도 미스 사이공은 울산 공연 사상 최대 스케일로 울산 공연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십여 년 만에 찾아온 이월 한파에 독감이 크게 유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울산과 광주 등 남부지방에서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이월 독감, 늦게 온 만큼 더 독하다고 합니다. 건강백세 성경희 기상캐스터입니다.
뒤늦게 몰아친 이월 한파에 유행성 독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저녁으로 좀 어수선하게 춥고 목도 아프고 따가우면서 기침과 가래 그리고 호흡도 좀.
앞서 지난달 오일에는 질병관리본부가 인플루엔자 유행주의보를 발령하기도 했는데요. 일선 학교가 개학에 들어가면서 독감 환자 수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 기온이 떨어지는 어, 시월과 사월 사이에 독감의 발생률이 높은데요. 어, 현재 그 유월 달 들어서 어, 독감의 환자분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울산은 독감에 더욱 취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인플루엔자 의사 환자 수가 이월 첫째 주 울산이 천 명당 사십일 점 칠 명으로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 인플루엔자 의사 환자는 삼십팔 도 이상의 고열과 기침, 목의 통증을 느끼는 인후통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번 독감은 다음 달 중순까지 계속 확산될 전망인 만큼 예방을 철저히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성질환을 가지신 분들이나 임산부 그리고 육십이 세 이상의 고령 환자분들은 어, 필히 예방접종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호흡기 증상을 가지신 분들은 어, 가급적 마스크를
개학 후 집단 발병이 우려되는 만큼 독감을 비껴가기 위해서는 손 씻기 등의 개인 위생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건강백세 성경입니다.
울주군 범서읍 굴화리 주민들이 울산 포항간 고속도로 공사 구간에 송전선로 지중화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자 집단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한전과 도로공사 측이 지중화 대신 일부 송전탑의 높이를 높여 공사를 강행하려 한다며 국가권익위원회 등에 진정을 내는 한편 실력 행사에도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도로공사와 한전 측은 송전탑 네 개 가운데 한 개만 옆으로 이전하면 공사에 차질이 없다며 조만간 울산시에 이 같은 내용의 도시계획 위반을 제의한다는 방침입니다. 강동 산하지구의 블루마시티 이 차 아파트가 조합원 모집을 끝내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섭니다. 블루마시티 조합 측은 한 달여 만에 구백 명의 조합원 모집을 끝내고 시공사 선정에 이어 오는 유월 일반 분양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블루마시티 이 차는 모두 천이백구십 세대로 대우건설이 시공사로 나서 오는 칠월 착공해 이천십오 년 이월 준공할 예정입니다. 세계적 경기 침체로 인해 올해 울산항의 컨테이너 물동량이 소폭 늘어나는 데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국토해양부에 따르면 올해 울산항의 컨테이너 처리 목표는 지난해 삼십이만 삼천 티이유보다 오 점 삼 퍼센트 증가한 삼십사만 티이유입니다. 화물별로는 수출입 화물이 지난해보다 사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삼십사만 티이유, 환적 화물과 연안 화물은 각각 이십칠 점 삼 퍼센트와 삼십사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삼천 티이유로 책정됐습니다. 효과적인 악취 관리를 위한 무인 악취 포집기 일곱 대가 추가로 설치됩니다. 울산시는 이달 말까지 남구 농수산물 도매시장과 북구 명촌문화센터 등 세 곳에 고정식 포집기를 설치하고 남구와 북구에 이동식 포집기 네 대를 배치할 방침입니다. 무인 악취관리 시스템은 원격 조종을 통해 특정 지역의 악취 물질을 모아 분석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현재 울주군 지역에 넉 대가 설치돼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ubc 굿모닝 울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